이 제품은 경광형 클립 안전등입니다. 그러니까 순찰등이라고도 하고 야간에 방범등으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고요. 이 제품 자체는 이게 클립형의 거치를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제 따로 자전거용으로 사용할 때 이렇게 안장봉이라든가 이런 데 거치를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안장 가방이라든가 어디에 클립으로 이렇게 찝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C타입의 충전 방식이고 이렇게 본품과 이렇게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제품 자체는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한 가지, 두 번째 모드, 세 번째 모드, 네 번째 모드, 다섯 번째는 전조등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등이 켜집니다. 다시 누를 때마다 반복이 되고요. 짧게 짧게 누를 때마다 반복이 됩니다. 시간 자체는 이렇게 이런 깜빡이 모드, 이렇게 flashing 모드로 하면 보통 9시간에서 10시간 정도까지 사용을 할 수 있고요. 충전은 이제 길게 누르면 전원이 꺼지고요. 충전은 C타입 방식으로 충전해서 보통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충전을 하면 완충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KC 인증을 받은 400mAh의 KC 인증 정품 배터리가 들어가서 안전성이 확보된 제품입니다. 무게는 실측 42g입니다. 감사합니다.